진짜 이런 외국인 용병이 있을까요? 턱관절이 골절되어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음에도 기아를 위해서 재활에 성공하면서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끌어냈고 또 기아를 위해서 MLB 메이저리그 러브콜을 뿌리치고 기아와 함께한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범호 감독과 심지어 단장이 감동할 수밖에 없었는지 제임스 네일의 인터뷰를 통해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우승을 이룬 기아 타이거즈가 오프시즌 최우선 과제로 삼았던 제임스 네일과 재계약에 성공했는데요. 기아와 함께한 1년의 추억이 메이저리그의 관심 못지않게 강렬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고 네일은 진심이었습니다. 심지어 단장은 27일 스타뉴스와 통화에서 첫 번째 과제를 무사히 마쳤다. 외국인 선수 중 네일과 재계약을 가장 우선순위에 뒀는데 잘 풀었으니 다음 과정도 잘 풀어낼 수 있을 것 같다. 고속 시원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앞서 기아는 네일과 총액 180만 달러, 계약금 40만 달러, 연봉 120만 달러, 옵션 20만 달러의 재계약을 완료했다고 공식 발표했고 올해 연봉인 70만 달러, 계약금 20만 달러, 연봉 35만 달러, 옵션 15만 달러 보다 대폭 인상된 액수인데요. 이에 심지어 단장은 네일 선수가 올 시즌 보여준 워크에식에 대해 구단에서 높게 평가했다. 올해 네일이 없었으면 과연 우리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할 수 있었을까를 생각했다. 부상 후 재활을 거쳐 복귀하는 그 과정과 투혼을 우리 대표님께서도 굉장히 높게 샀다고 설명했는데요. 올해 기아를 통해 한국 KBO 리그의 첫 발을 내디딘 네일은 데뷔 첫 해부터 뛰어난 활약을 했고 올해 정규 시즌 26경기 12승 5패 평균 자책점 2.53, 144.9이닝, 138탈삼진, 이닝당 출루 허용률 1.27을 기록하며 리그 정상급 에이스로 거듭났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그 활약은 이어져 한국 시리즈 2경기 1승 무패 평균 자책점 2.53, 10이닝 13탈삼진을 기록, 기아의 12번째이자 7년 만에 우승을 이끌었는데요. 그 탓에 메이저리그에 관심을 끌기도 했고 최근 KBO 리그 외국인 에이스들이 성공적으로 메이저리그에 연착륙하고 있어 네일을 향한 관심도 실존했다는 네일을 오프시즌 주목할 선발 투수 매물로 언급했고 공신력 높은 기자 중 하나로 꼽히는 MLB 네트워크의 존 모로시가 이를 인정했습니다. 모로시는 지난 14일 대만에서 열린 2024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프리미어 12경기를 앞두고 한국 취재진과 만나 네일과 찰리 반즈로 자이언츠는 메이저리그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다. 에릭 페디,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선발 투수가 가능하다는 평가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네일도 메이저리그 복귀를 고려했던 것으로 알려졌고 네일은 2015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 20라운드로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에 입단해 만 29세가 돼서야 처음 빅리그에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빅리그에서는 불펜으로밖에 활용되지 못했고 두 시즌 동안 17경기 평균 자책점 7점대를 기록하는데 그친 네일에게 메이저리그 선발 복귀는 꿈과 같았는데요. 하지만 그 꿈만큼이나 강렬했던 것이 기아에서의 추억이었고 지난 8월 턱관절 고정수술 받고 정규 시즌 아웃이 됐을 때 동료들과 팬들은 그를 홀로 두지 않았는데요.
옆에는 자신의 유니폼을 더그아웃에 걸고 함께하겠다는 동료들이 있었고 앞뒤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끊임없이 응원을 보낸 기아 팬들이 있었습니다. 재계약 소식을 전한 네일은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 긴 시간 재활을 하는 동안 구단의 지원과 나에게 보내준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다시 마운드에 올라 투구할 수 있었다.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항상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기아 타이거즈와 동행할 수 있게 돼 기쁘다 면서 좋은 제안을 준 구단에 감사하고 비시즌 동안 몸을 잘 만들어 내년에도 동료들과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겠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네일을 잡기 위한 국제업무팀과 심지어 단장의 노력도 빛을 발했고 연봉을 대폭 인상한 것 외에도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야기했는데요. 심 단장은 네일도 처음엔 메이저리그에 갈 생각을 했다. 하지만 기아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좋았다. 고도 말했다. 우리가 함께한 우승의 순간과 그 과정들을 이야기했다. 나도 네일이 미국으로 떠날 때 넌 무조건 우리와 함께해야 한다고 간곡히 부탁했다. 가기 전에 이제 네일과 생각하기로 했다. 그 과정에서 일도 남고다는 이야기를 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액수를 부르면서 국제업무팀에서 마음을 잡으려 무척 노력했다 고 전했는데요. 올해 네일은 7에서 9회에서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였으나 그 이후로는 구위가 떨어지고 제구가 흔들리는 아쉬움도 보였고 미국에서 주로 불펜을 뛰다온 투수들이 흔히 가지는 한계점입니다. 이 부분을 기아 구단과 네일 모두 인지하고 있었고 이에 심 단장은 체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네일이 확실히 자신도 인지하고 있었다. 계약하면서 몸을 잘 만들어 오겠다고 약속했다. 지난해에는 풀타임 선발을 준비하는 과정이 짧았지만 올해는 준비 기간이 길어 우리도 기대하고 있다. 고 강조했는데요. 네일은 지난 26일 서울 롯데호텔월드 크리스탈볼룸에서 열린 2024 신한은행 KBO 시상식에서 평균 자책점 부문을 수상했는데도 영상 인사를 통해 기아 구성원 하나하나를 모두 언급하며 감사를 표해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는 우선 포수인 김태군, 한준수 선수에게 한 해 동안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감사하다 며 이어 외야수, 불펜 투수는 물론 프런트들의 뛰어난 투구는 물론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인품까지 갖췄고 기아는 꼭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팀은 네일과 동행을 확정하며 다음 시즌을 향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올해 장연식을 내줬지만 기아는 가장 큰 숙제를 해결했고 이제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한국 시리즈 우승을 목표로 달려갑니다. 이범호 감독도 자신의 생각을 밝혔는데요. 사실 올 시즌 내내 보여준 모습은 기아의 오랜 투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났고 네일이 남아주는 것에 대해서 그냥 감사할 따름이라고 생각한다. 별다른 요청은 없다. 그냥 올해처럼 건강하게 마운드 위에서 함께해주면 좋겠다. 제임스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 고 전하고 싶다. 네일의 잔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춘이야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려요.